바울은 자신이 데살로니가로 가지 못하고 디모데를 대신 보낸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그는 디모데를, 디모데의 보고를 받고 자신이 받은 위로와 기쁨, 감사의 마음을 서신을 통하여서 전합니다. 바울은 복음의 말씀을 지키고자 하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참으로 귀하게 여길 수밖에 없었던 것이지요. 그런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바울은 자신이 그곳에 가보고 싶으나 가지 못하고 디모데를 보낼 수밖에 없었음을 이야기합니다. 교회에 바울이 못 간 것과 핍박 중에 몸을 피난하신, 피난한 것을 빌미로 데살로니가의 거짓 교사들, 곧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을 비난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핍박 가운데 있는 데살로니가 교회와 성도들을 내팽개치고 자기 안전만을 도모한 사람이라 모함합니다. 바울은 믿지 못할 사람이며 그가 전한 복음 신뢰할 수 없다라고 그들은 이야기합니다. 이것은 바울에게 있어서 상당히 뼈아픈 말이었습니다. 자신은 고사하고 자신이 전한 복음을 부정하는 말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가고는 싶으나 도저히 길이 막혀 갈 수 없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한 기쁨과 사랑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과 이십 절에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바울은 고난 중에서도 말씀을 지키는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야말로 자신의 소망이고 기쁨이고 자랑이며 면류관이라고 고백합니다. 이 말은 데살로니가 교회의 교우들에게 한심을 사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바울은 진실로 그들을 생각할 때마다 이러한 기쁨 속에서 위로를 받았던 것입니다. 핍박 가운데서도 그들이 말씀을 지킨다는 소식은 바울이 하나님께 감사할 수밖에 없는 이유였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의 기쁨과 우리의 자랑과 영광과 감사도 마찬가지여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나로 말미암은 복음으로 인하여 이웃이 살아나고 그들이 하나님의 참 진리에 서고 이 땅에서 비롯된 많은 힘듦과 어려움을 있다 할지라도 믿음으로 당당하게 살아가는 것, 이것이 말로 우리의 소망이고 바라고 기뻐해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 말씀과 믿음으로 사랑하며 사랑으로 권면하고 서로에게 자랑과 기쁨과 또한 면류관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삼 장부터 구체적으로 자신에 대한 비난의 말에 대한 변론과 왜 디모데를 보내게 되었는지를 이야기합니다. 디모데를 보내게 된 이유는 본문 이 절에서 삼 절에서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고난과 환난이 옵니다. 바울은 루스드라와 이고니온, 안디옥에 있는 교인들에게도 성도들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 이는 성도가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인내와 수고가 필요한지에 대한 말씀이지요. 환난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모든 성도들이 경험하게 되는 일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장밋빛의 인생이 될 것이다 말하는 것, 그것은 거짓말입니다. 달콤한 속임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예수님은 우리에게 기쁨을 주시지만 세상은 예수님으로 인하여 우리에게 고난을 겪게 합니다. 예수님을 안 믿으면 받지 않아도 될 고난이 사실 찾아옵니다. 예수님을 잘 믿으면 고난이 면제되거나 고난이 사라지거나 어려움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약속은 역경을, 고난을 이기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고난이라는 주변의 환경에 지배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주변의 환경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오늘 주시겠다 약속하는 것입니다. 곧 성도는 환경의 지배를 받는 것이 아니라 환경을 지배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항상 깨어 근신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승리하는 생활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을 때 고난을 받는 것이 내게 유익이라 고백할 수 있는 믿음에 이를 때 오늘 그 고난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될 것입니다. 육 절부터는 바울이 고난을 당하는 데살로니가 성도를 위로하기 위하여 디모데를 보냈는데 도리어 디모데를 통하여 믿음과 사랑의 기쁜 소식을 듣고 또한 바울을 간절히 보고 싶다는 말을 듣고 위로함을 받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칠 절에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 모두 궁핍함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바울이 고백합니다.
바울의 현재의 삶, 환난과 궁피 속에 있습니다. 그러나 데살로니가 성도 때문에 그는 오늘 위로받고 있습니다. 교인들을 통하여서 바울이 위로를 받듯이 오늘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하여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위로자 되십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셔서 말할 수 없는 위로와 격려로 돌보시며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낙심되어질 때, 어려움에 직면할 때, 해결할 수 없는 어려운 문제에 봉착하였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로 아뢰 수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는 그 순간 하나님께서 친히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용기와 희망을 저와 여러분에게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또한 동시에 힘이 들고 어려워하는 형제를 저와 여러분이 위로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람이 밥만 먹고 살 수는 없습니다. 사람은 사람의 위로 또한 필요합니다. 그 위로는 힘이 되고 용기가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그 힘과 용기가 되어줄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십 절부터 십삼 절까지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위하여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 내용은 자신의 길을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갈 수 있도록 허락해 달라는 것이고, 데살로니가 성도가 피차간에 사랑이 더욱 넘치게 해달라는 것이며, 마음을 굳건하게 하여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거룩함에 흠이 없게 해달라는 내용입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한 바울의 기도와 간구는 오늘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역시 끊임없이 기도해야 할 기도의 제목, 간구의 제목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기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성도 간의 섬김과 사랑, 그 역시 저와 여러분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기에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은 세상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이기는 믿음으로 잘 유지되어야 하고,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흠이 없게 거룩하게 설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울의 간구처럼 기도할 때 우리 안에 사랑이 풍성하게 넘쳐 흐르게 될 것입니다.
굳건한 믿음으로 다시 오실 주님 앞에 거룩하고 정결하게 서게 될 것입니다. 믿음으로 바울처럼 간구합시다. 오늘 우리 안에 주님의 인도하심이 차고 넘치도록, 오늘 우리 안에 사랑과 섬김이 올바르게 섬기며 사랑을 나눌 수 있도록, 또한 굳건한 믿음으로 주 앞에 흠없이 거룩하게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기도하며 바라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